번호하는 방법이에요. 예. 자, 여러분 전화기 앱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. 들어오셨어요? 네. 자, 그럼 여러분 한번 숫자를 한번 길게 하나만 눌러보실래요? 몇 번 눌러볼까요? 저는 구 번을 한번 꾹 눌러볼게요. 그랬더니 김지영 서포터즈님에게 전화가 갔어요. 자, 여러분들도 있나요?
없어요.
단축번호 되어 있는 거?
단축번호 안 해놨어.
안 해놓으셨죠?
네.
엄청 편하겠죠?
네.
번호 하나만 길게 꾹 누르면 상대방에게 전화가 바로 갑니다. 자, 이걸 단축번호라고 하는데 어디에 있냐면 먼저 전화기 앱을 열어서 키패드 카테고리, 이 키패드가 돼 있어야 돼요. 여기 키패드. 그리고 상단에 보이는 점 세 개가 보이시죠?
네.
거길 누르세요. 그러면 이곳에 단축 번호라고 있어요. 그러면 예, 저는 지금 십 번이 비어 있어서 십 번의 숫자가 보일 건데 여러분들은 영영 번이 보일 거예요. 그쵸?
음.
영영 번이 싫으시면 일 번, 예, 원하는 거 하시고 옆에 터치하셔서 네, 여러분 연락, 무조건 연락처 안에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. 연락처에 없는 사람은 할 수 없어요. 제가 김상희 선생님을 예, 찾아서 한번 넣어볼게요. 김상희. 그러면 이렇게 김상희 선생님에 해당하는 번호가 있어요. 그럼 십 번을 제가 김상희님으로 넣어놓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십 번에 저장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. 옆에 사람 모양을 터치하셔서 여기서 찾으셔도 돼요. 그런 다음 아니시면 검색창에다가 넣어서 김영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십일 번, 십이 번에 아, 십 번과 십일 번에 두 자매님을 제가 넣어놨어요. 자, 그럼 이제 단축번호가 됐으니까 이제 걸 때 어떻게 걸어야 돼요? 이렇게 두 숫자일 때는, 한 숫자, 한 숫자일 때는 그냥 하나만 딱 꾹 누르면 되잖아요.
음.
자, 두 숫자일 때는 일 번 누르고 영 번을 꼭 길게 눌러주는 거예요.
그렇죠. 음, 뒤에 거.
그러면 김상희님한테 가죠? 그럼 이제 제가 일 번 누르고 다시 키패드에 가서 자, 일 번 누르고 일을 꾹 누르면 김영희님한테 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다이렉트 전화하는 방법이에요. 엄청 편하죠?
음.
여기 계신 선생님들 모두 다 이렇게 다이렉트 전화를 예, 단축번호로 해놓고 쓰시는 방법과 다이렉트 전화 위젯을 설치해서 하는 방법, 이런 식으로 편하게 한번 써보세요.